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방금 전 속보가 들어왔는데요. 다섯 시 정도에 나왔습니다. 뭐 공지 통해서 알려드렸는데 일론 머스크가 로보택시를 팔월 팔일에 공개했다고, 공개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예, 어, 어, 정확하게 세 시 사십구 분에 했는데요. 야, 정말 대단하네요. 예, 요 소식을 오늘 방송에서 예, 넣지를 못해가지고, 아, 예, 대단합니다. 제, 아, 네 시 사십구 분이었네요. 네 시 사십구 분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그래서 다들 너무 좋아하는 모습 보이죠. Let's go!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어, 일단은, 어, 로보 택시를, 어, 예, 공, 이제 모델을 공개할 것 같죠. 예, 공개를 할 것 같고, 생산 자체는 아마 내년부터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래서 아무튼 요거 때문에 지금 테슬라 주가가 갑자기, 예, 장 끝나고, 예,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사실은, 예, 좀 안 좋았죠. 예, 로이터에서 안 좋은 소식을 내가지고 뭐 저가형 모델 포기하겠다 뭐 이런, 예, 가짜 뉴스를 <laughs> 내놔가지고 그랬는데, 어, 장 끝나고 지금, 예, 네 시 오십 분부터죠. 예, 갑자기 막, 예, 올라가더니 지금, 예, <laughs> 지금 백칠십 불대까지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. 자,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다시 백칠십 불대로 올라왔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요 속보, 예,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, 아, 앞에 영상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. 네, 가보겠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네.